수능특강 라이트 일 강 삼 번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 자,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친 부분이 어법이다. 그리고 이 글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부분은 이렇게 핑크색 박스 친 부분. 자, 그리고 이 삼 번 같은 경우가 그나마 이때까지 나온 것 중에 어법 문제로 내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좀 특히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We recently invested in. 원래 invest 하면 투자하다인데 여기서는 뭐 우리가 최근에 구매했습니다. 이 뜻이겠지. A limited number of lockers. 어떤 한정된 예- 수의 사물함을, 이 얘기는 뭐 그다지 많지 않은 그런 사물함을 어, 구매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자, 여기서 이게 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야? 왜 그러느냐? 물론 일단 콤마 뒤에니까 that은 절대 안 되는 건 알겠지? 그리고 이게 관계대명사인데 사실 너희들이 이거 속기가 쉽잖아. 얼핏 보면 lockers 해가지고 복수잖아. 그러니까 어 이거 means 이거 단수를 했네? 그러면 이 부분 틀렸네? 이럴 수가 있는데 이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이야, 앞문장. 그러니까 우리가 한정된 양의 어떤 사물함에 투자를 했다는 것. 그것은 뜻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s가 붙는 거. 요거 꼭 시험에 나오기가 좋다. 체크를 하자. 자, 그래서 뭐를 뜻하느냐? 학생들이 will not have to carry all their belongings. 그들의 모든 소지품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을, 뭐 그들과 함께 각각의 수업에 가지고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each는 알지? 각각 단수 명사, 단수 동사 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단수 명사가 왔다. 자, 그리고 these lockers. 이 사물함들은 are 이용 가능합니다. 자, 학생들이 대여가 가능합니다. 있지? 자, 그런데 이게 사실 너희가 참고로 알아야 되는데, 어, 어, 여기서 물론 끝에까지 한번 해석해 놓고 보자. For the three years. 삼 년 동안. 어떤 삼 년? 그들이 학교에 있는 삼 년 동안 그 대여하는 것이, 학생들이 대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리고 여기 three years 밑에는 when이 있었지. 관계부사. 그래서 관계부사가 생략된 케이스고. 그리고 원래 이게 어, 어떤 구조였냐면 it is available 해가지고 가주어 진주어야. 원래는 it is available 하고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의 의미상의 주어 for students to rent these lockers 이렇게 되는 거야. 학생들이 이러한 사물함을 대여하는 것이 이용 가능합니다인데 여기서 이게 가주어다 보니까 이 가주어 자리에 rent의 목적어인 these lockers가 상승이 돼서 앞으로 가버린 꼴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런 형태를 가지게 됐다는 거 참고로 알고 있자. 그러니까 해석은 이렇게 돼야지. 이러한 사물함을 대여하는 것은, 학생들이 대여하는 것은 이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얼마? 삼 년 동안 그들이 학교에 있는. 자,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이 사람의 이제 목적이 나오지. If you would like your son, daughter to rent a locker. 만약 당신이 어, 원한다면 당신의 아들, 딸이 to rent a locker, 사물함 대여하기를 원한다면, 그러니까 사물함 대여하고 싶으면 please read and sign the attached agreement form.
제발 그 첨부된 동의서를 읽고 그리고 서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당신의 아들, 딸과 함께 당신의 아들, 딸과 함께 그 첨부되어진 동의서를 읽고 서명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please return the completed agreement form. 그리고 제발 돌려주세요. 음? Completed 하면 이렇게 뒤를 수식하는 피피 형용사인데 완성되어지는 거니까 피피가 왔지. 그러니까 완성된 동의서를 돌려주세요. 어디에? The Finance Office. 바로 경리과에 돌려주세요. 뭐와 함께? 어, two pound non-refundable payment. 이 파운드의 환불 불가능한 어떤 지불금과 함께. 그런데 이 지불금은 뭐를 위한 거냐? 바로 the lease, 어, 대여와 maintenance, 그 사물함의 유지 관리를 위한 이 달러에 환불하지 않는 그런 지불금과 함께 그 경리과의 동의서를 제출해 주세요. 자, 그리고 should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if절이야, if. 원래는 if 주어 그 다음에 이렇게 should 조동사가 나오면 이 경우 if를 생략하고 생략되었을 때 should가 이렇게 앞에 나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건절이지. 해석은 이렇게 돼야지. 만약 당신의 아이가 그들의 어, locker key, 사물함 키를 분실한다면 we will replace, 우리는 그 키를 어, 교체해 줄 것입니다. At the cost of three pound. 삼 파운드의 비용으로 교체해 줄 것입니다. Please do not hesitate. 망설이지 마세요. 어, 나에게 연락하는 것을. 만약 어떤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목적으로 적합한 것은 이거지. 자녀의 교내 사물함 대여 신청에 대해 안내하려고. 자, 이 번이 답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법 아까 제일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이거야. Which means 할 때 이렇게 s 들어가 있는 거. 왜? Lockers 때문에 거의 아이들이 속기 굉장히 쉽거든. 그래서 이 부분 너희가 잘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each 다음에 단수명사. 그 다음에 이거는 뭐 피피 형용사 앞에서 수식. 그리고 이거는 뭐 목적어 상승인데 뭐 이런 거를 잘 묻지는 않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피피 형용사 앞에서 수식. 그리고 이거 if절이 생략돼서 should your child 어, lose가 됐다는 거. 이거 뭐 틀리게 낼 것 같으면 그냥 your child should lose 이러면 틀리게 되는 문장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어법 조금 조심하면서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